내가 이 정도요. 섬으로 오세요. 나 오늘 저거 대찬호 배 타고 섬에 갈게요. 야, 다구야. 야, 니 안 와가지고 갈판이요.
어,
빨리 와.
어, 나 지금 이제 나간다.
그래, 그래. 여이, 가다구. <laughs> 야, 완전 오는 거 충청도네. 빨리빨리 와.
떨어져, 떨어지는 줄 알았다.
그래, 그래. 고생했어.
가자.
예. 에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, 다 젖었다. 자, 안녕하쇼. 나요, 김서방. <laughs> 자, 오늘 내가 가다구 티비 그리고 초고수 형님이랑 해루질 왔습니다. 어디? 섬으로 왔지. 근데 물이 오늘 좀 높은 날이요.
쫄짱 나봐.
오늘 개조개랑 낙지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
이거 다시 죽으면 다 깔려 죽어. 그냥 이렇게 살짝 나가.
근데 낙지가 지금 응? 아직 나올 시기는 아닌데 잡으면 좋고 안 잡으면 말고. 그럼 뭐 같이가 봅시다. 다구야 인사야.
낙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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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지!
야, 다구야, 여기에 낙지가 있다고?
어! 낙지가 있었을걸?
아, 있었을걸.
어.
<laughs> 아, 그래, 한번 나 뒤집어 볼게.
지형이 딱 낙지가 있게 생겨가지고 와봤는데 뭐 잡아야 있지 뭐.
어, 어. 그래요, 한번 보자. 내가 또 낙지맨이고, 야, 이게 쫄짱게가, 야, 바글바글하다, 야. 야, 이거, <laughs>
우리 또 뭐 작심하고 여기 왔는데 또 형님한테 빌붙어야겠다 야.
어. 그래요, 그래요.
한번 낙지 한 마리 있겠지.
여기도 있을라나? 아이고, 아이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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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구야.
왜 왜?
<laughs> 야, 진짜 있네, 다구야.
이야, 싱싱하다.
야, 다구 포인트는 진짜 끝내준다.
이야, 내 포인트인데 나 한 마리도 못 잡았어 여기서. 근데 오자마자 이렇게 잡은다고? 이야, 김서방, 이야, 기가 막힌다.
어?
겨울낙지!
와! 어.
내가 잡은 게 아니고 김서방이 잡았다. <laughs>
자, 내가 이 정도요. <laughs>
이야, 맛있겠다. 다리가 근데 다 끊어졌다.
그래요? 그럼 너 해.
그래, 나 해?
<laughs> 아, 나, 내가 낙지맨이지.
너 해. <laughs> 어, 낙지맨이 해.
<laughs> 낙지맨 가져갈게요.
역시 명불허전 낙지맨. 빠밤.
나와라, 낙지 하나 나와라.
오야, 개조개. 우와, 봤어?
봤어, 이 촉수. 내가 살짝 파볼게.
어, 와. 또 안 캘 수도 없고 개조개. 우와! <laughs> 이야, 우와, 야, 우와.
겁나 크다, 야. 이 정도면 뭐 사이즈 대박이지.
이야.
어? 야, 다구가 찾아준 개조개꾼형. <laughs>
내가 이 정도요.
야, 죽인다 그냥. 야, 개조개매는 네가 해야지.
기가 막힌다. 아, 또 내가 개조개 메인이지. 좀 목욕 좀 시켜줘라.
그렇지. 야, 어, 헹궈줄게.
어, 목욕. 깨끗하게 씻어줘.
아, 깨끗하게 씻어줘야지.
야, 그냥 우리는 잡기 싫어도 이렇게 잡어.
깔끔하게. 그니까 어복이 끝내준다, 야.
이렇게.
야, 우리 개조개랑 낙지 잡기로 했는데 오자마자 벌써 한 마리씩 잡았네. <laughs>
딱 목은 돌김이지. 비싸잖아.
야, 근데 나는 힘들어서 못 따겠다. 그냥 팔백 원 주고 그거 하나 사 먹을게.
아, 그래야. <laughs> 도시락 김 사 먹어라.
<laughs> 어, 요놈아.
야,
<laughs>
요거구만.
구멍이야.
그러지 말라고.
야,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하다. 요거 어떻게 나도 거치 한번 하고 팔게.
아, 이거 진짜 죽겠네.
이거 왕개조개 한번 파봅시다. 아이고, 나왔다. <laughs> 아, 이 정도면 먹을만하지. <laughs> 그래요.
맛있는 사이즈네.
나와라.
우와! 이거 고동이 많네.
<laughs> 놀래라. <laughs> 난 한 낙지 두 마리 붙어있는 줄 알았네. <laughs> 어, 이것도 우리 최대리 좋아하지.
해삼. 어, 해라.
야, 다구가 다 잡아준다, 자기야.
아이고, 군역이, 여기 봐봐. 오백 원짜리. 여기랑, 여기 또 있어.
야, 진짜 오백 원짜리다. 야, <laughs> 야, 다구야, 한번 팔아야.
<laughs> 쌍군역.
어.
야, 잠깐만.
내가 파줘?
어, 네가 파야 될 것 같긴 한데.
아, 그래?
네가 파준다고?
어, 그래.
빨리 아니라.
어, 다구한테 걸려가지고 내가 파야 돼.
야, 여기도 있네, 군역이. 미치겠네. 두 마리?
어?
큰 거 두 마리 맞아.
큰 거 두 마리?
여기 또 있은 게 빨리 파라고.
아, 그래요? 야, 그거 어떻게 하냐?
같이 팔까? 일단 한 마리. 에이, 이십 년 먹었겠지.
아니야.
이야.
오, 야, 우선 하나 여기 놓게.
벌써 나왔어. 어, 야, 나 물싸.
<laughs> 살주개도 있어.
살조개도 있고, 어. 시장이구만.
야, 돌 한번 빼고 싶은데. 다구야, 나왔다.
아이고, 아이고야.
<laughs> 야, 한 자리에서 또 여러 개.
더 크다. 이야.
어허허!
야야야.
<laughs> 나도 찍으러 가야지.
어, 카메라 갖고 와.
야, 다구가 찾아준 군역에서 한 자리에서 또 이렇게 나왔네. 야, 죽인다 진짜. 어? 잠깐만. 개조개 잡았다. <laughs> 어, 어우, 야, 힘 좋다, 야.
야, 야. 크다. 야, 야, 똥 나오겠다. 야. <laughs> 여기 군역.
<laughs> 그러네, 그러네.
내가 봤지.
야, 다구야, 한번 파봐.
이건 내가 파줄게.
어.
기가 막혀, 막 구멍이.
야, 난 힘들어서 이제 그만 파야 되겠어.
야, 남자가. 아유, 좀.
화이팅!
파이팅!
<laughs>
와!
야, 나오긴 나오겠지?
이거 끝까지 파야지.
응. 야, 다구 힘쓴다, 힘써. 야, 그거요?
저거 같다?
어, 나와라.
너, 어허!
저기다!
야, 사이즈 좋다, 야.
짠! 짜자잔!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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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와하! <laughs>
한번 보여줘봐.
와, 요 정도요. 와!
야, 다구 얼굴 옆에 대봐라, 야.
야, 요 정도.
야, 크다, 커.
회로 먹을까?
뭐, <laughs> 근데 좀 섹시하게 먹네.
아, 좀 야했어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.
어.
너 찍고 네 통에 담아라, 야.
아, 그래?
<laughs>
그래. 수고했으니까 내가 들어줄게.
너무 무거워.
<laughs> 야, 살도 기가 막히게 찼다. 사이즈도 진짜 대박이야, 대박.
아, 힘들어.
야, 아우, 이거는 뭐 안 팔 수가 없잖아. 야, 어떡하냐. 우리 낙지 잡아야 되는데 자꾸 군역만 보여가지고. 나 그냥 한 손으로 대충 파볼게요. 아유, 지친다. 진짜 한 손은 너무 힘들어. 아, 팠지? 야, 나는 진짜 한 손으로 이 정도요. 팠지? <laughs> 야, 우리 다구 낙지 잡아줘야 되는데 코빼기도 안 보이네. 한 마리 말고. 아이고야, 촉수 또 들어간다. 촉수 들어가, 촉수 들어가. 아, 나 진짜. 야, 어떡하냐, 근데. 보이는데 안 팔 수도 없고. 야, 한 방에 팠다, 야. <laughs> 야, 사이즈도 좋아, 야.
김서방 또 무대 개조개.
개조개 잡았다.
와, 딱 크다.
<laughs> 그려, 개조개 잡았어.
그건 팔만하다.
<laughs> 아니요, 많이 크진 않아.
기가 막혀 그래. 왜 살밥 창것 봐봐.
어, 살밥은 끝내준다, 야.
어, 얼른 네가 다 먹어라, 야.
<laughs> 가서 먹어야지. <laughs> 그려, 다구야, 힘들지?
얼마나 뒤집어까지 진짜. 등에 진짜 다 먹었어, 다 먹.
어, 야, 우리 형님 그냥 잡은 거 빼뚫어야지 안 되겠다.
안 되겠어. 정신 나갈 것 같아요.
응.
우짜, 우짜, 우짜.
야, 다구야, 댄스 한번 추라.
댄스?
응.
좋다. 거리를 달려, 더 빨리 달려.
어, 저. <laughs> 야, 다구 춤도 잘 춘다.
이게 우리 미쳤어. 정신 나갔어.
그럼 내가 한번 보여줄게, 다른 거.
뭐 있어?
나는 춤이 달라. 나는 댄스가 요리야.
어, 야, <laughs> 야,
이러고 춤추지.
이건 쫓겨나갔다. 아, 나 창피하네.
섹시했지?
나는 헤드스핀 할 줄 알았더만.
<laughs> 여기서 하다가 죽는다, 야. <laughs> 야, 다구가 춤을 이렇게 잘 추는지 몰랐네.
야,
우리 과야, 우리 과. 해삼이 있다고?
여기 봐봐요, 해삼이. 최대리님이 좋아하는 해삼 두 마리다.
아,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.
세 마리네. 어, 네 마리인데?
야, 내 말인데.
아, 이거 해삼 와이지 패밀리네.
그렇지. 야, 이거는, 야, 너는 계속 살아, 여기.
큰 놈만 두 마리야.
그리고 야하고 야는 내가 가져가야지. 우리 집사람이 좋아야. <laughs> 응.
해삼이 맛있어.
야, 다구야.
어.
야, 근데 이거 너무 큰데 이거 어떡하냐?
어디가?
이거 이거 한번 찌, 뚫쳐봐.
어디 뭐 있어?
어.
어, 어, 아. 아, 군역 아니야?
<laughs> 그래도 안 팔겨? 아니야, 파.
아,
야, 그래도 아까우니까 하나 파야지.
아, 진짜 군역이 크네.
한 손으로 팠게.
야, 같이 한 손으로 파자.
그래, 너 한번, 나 한번 파자.
아, 나 여기 있을 것 같아. 아, 이거 돌이다.
응.
아, 나 이거 군역 보지 말라고. <laughs> 진짜 환장하겠네.
응. 그 다음 내가 해줄게.
어, 바로 나와? 어, 여기 있을 것 같다.
아이고, 그래.
어, 어, 있다.
그거요?
어, 있다. 자, 자, 각오해.
나, 나와라, 나와라! 어.
우와!
어허! <laughs> 야, 진짜. 아, 이렇게 커도 지긋지긋하다.
같이 한 번씩 파니까 안 힘드네.
어, 그러네.
이거 콤비로 해야겠구만.
어, 보이면 그럼 얘기할게.
어, 콤비 개조개.
<laughs> 자, 가다구랑 합작으로 획득.
<laughs>
분명히 계속 보여. 요, 여기도 있고, 자고 이것 좀 파줘.
아,
우리 집사람 갖다 주게.
어디, 어디가 있어? 어디 안 보이는데?
요거, 이것 좀.
어디 있어, 어디?
<laughs>
안 보여.
자기야, 우리 다구가 구명 숨겨놓는다.
아이고. 어디 있어? 안 보여.
어른 말 들어봐.
어, 뭐야? <laughs> 여기 있네.
<laughs> 어.
이건 파야겠다.
그래. 야, 나도 이거, 아, 근데, 한 손으로 이만큼 파서 안 나오면 가져가기가 싫어, 이제.
야, 없을 때는 뭐 그렇게 찾기도 힘든데 이거 배불렀네, 배불렀어.
그렇지, 그렇지. 아, 이 돌 밑에 있긴 그거 같은데. 아이고야, 나왔다, 나왔다.
나왔어?
나왔지?
야, 또 벌써 잡아버리네.
어, 나왔지? 아이고. 아이, 바로 넣어, 그냥. 뭐 멘트 할 것도 없어.
멘트고 나발이고 지금.
<laughs>
어딨어, 그냥. 저거요? 야, 야!
어, 그거요.
아유, 또 뚫렸네.
야, 그거 작아, 그거는.
아, 그 작어?
작은 거 건드리지 마라.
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신기술이 있어.
어.
이러고 딱 꽂아 넣었지?
어. 꽂았어?
이거 느껴.
느껴.
딱 하고, 아, 요놈이다 하면은 더 꽂아.
더 꽂아?
그래서, 그래서 한, 아유, 야, 놈이 지도간 놈이네.
어. 고놈은 고놈 맞지? 응. 야, 안 부러지겠냐?
아유, 그래서, 아유, 하자.
어, 야, 열심히 파.
아, 그냥 드러내자, 야.
어, 어.
뭐 신기술이고 나발이고.
꼭 파줘야 돼.
에, 기다려봐.
하구야, 빨리 파줘.
돌이었나비요? <laughs> 야, 구력이 아니었, 아니었나?
<laughs> 아니요, 완벽해. 빨리! 야, 물 들어와, 이제. 야, 고놈 파고 형님한테 가자, 야.
그지, 물 잘 봐.
응?
이렇게 꽂았어.
꽂았어?
꽂아서, 아!
어?
아, 엘보 왔어.
엘보 왔어?
어.
<laughs> 지독이야?
지도 같네, 이놈이. 어, 내가 아까, 아휴, 야, 물도, <laughs>
그 나오긴 나오는겨?
욕 나온다, 야.
아, 여기 나와?
아, 야!
<laughs> 아하, 나와서?
안 나와!
<laughs> 나와서?
나나나! 자, 내가 목욕까지 한 번에 시킬게.
어, 보여줘, 보여줘.
아, 그래서 딱! <laughs> 아, 맛있는 사이즈.
야, 다구야. 죽인다. 그려. 한번 보여줘.
아, 가자.
야, 다구가 요 정도다. <laughs> 이것도 내가 들어야 돼?
이거 나 좀 찍고.
응? <laughs> 야, 그나저나 지금 형님 만나러 가는데도 옆에서 군형이 빵빵 열리는 게 뭘 또 봐?
자, 내가 하나 봤어. <laughs> 개조개군요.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여기 또 오백 원짜리만 해. 그냥 갈까?
그 너무 커, 근데?
근데 한번 구경만 해봐.
그래요. 근데.
팔지 안 팔지 네가 판단해봐.
응.
여기 여기 여기.
야, 다구야, 빨리 팔아.
<laughs> 이거는 진짜 커.
<laughs> 빨리 팔아.
아, 나 미치겠네. 이것도 야, 언제 집에 가냐?
너 한번, 나 한번 파.
왜 못 가겠다. 야, 이거 이건 진짜 구멍이 살벌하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그러게 말이여.
아, 나 괜히 봤네.
어지간히 크네.
뭐야? 어, 어휴.
아이고, 내가, 내가 해줄게.
여기 돌, 돌 밑에 들어갔겠다. 위에 있겠다. 이거는 이 정도 판 거야, 지금 돌 주천에서.
어.
여기 바로 나온다, 야.
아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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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바로 나온다, 야. 너 해!
아, 그래?
아, 나 무거워, 개조개.
야, 여기 사이즈가 다 좋아, 진짜.
아, 힘들어.
야, 개체수도 많고, 사이즈도 좋고. 자, 여러분, 섬으로 오세요! <laughs> 야, 다구가 준비해준 우리 바나나 우유, 난 딸기 우유. 요거 먹으면서 우리 형님 만나러 가는겨. 야, 다구 오늘 수고했다.
야, 이게 무인도 들어올 때는 식량을 갖고 와야 돼.
아, 그런겨?
음, 이런 거, 달달한 거.
<laughs> 나는 물 하나 달랑 챙겨왔는데 안 되겠구만.
어.
<laughs> 아이고, 형님! <laughs>
형님, 낚시 잡았어요? 구경도 보였어요? 우리 구경했는데.
아이고,
우리 딱 자랑해야지.
자랑해야지.
<laughs> 한 마리 잡아서 한 마리.
<laughs> 우리 형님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. <laughs>
끝나도 안 끝난 게요.
그렇지. 이제 시작일 수도 있다.
이제 시작이라고?
<laughs>
야, 이건 아니다, 야.
야, 다구야, 네가 소리치니까 형님이 여기까지 오셨잖아.
아, 아 그래서 형님, 형님 여기까지 온 거요?
그래. 야, 우리 가야 돼.
아, 그래요?
이 갱 하나에 한 잔이요. 몰라?
야, 그럼 맛이 가버린다.
<laughs>
갱, 갱이 잡는 초고수요?
우리 형님 잠깐 갱 땄는데, 어? 여기 금방 가득 찰 것 같아. 나도 넣어야지. 야, 이거 뒤집었는데 갱이 바글바글이야.
야, 큰 거 나왔다.
어, 이거 우리 형님 다 드려야지.
거기도, 우와, 아따, 바글바글하네.
바글바글이야.
야, 미리, 미리 갱 잡아놓고, 여기서 갱이 큰 것도 있어.
갱파티, 갱파티. 형님 갱 다 드려야지. 야, 거기도 많네.
음.
왜 이리 기술을 됐냐?
이거 잠깐 잡았는데 반통했어요.
아이고.
형님 오늘 중에 갈 수 있는 거죠?
응, 아유, 더해. 물 밑에 헤엄쳐서 나가.
<laughs>
안 그러면 내일 데리러 올 테니까 섬에 그냥 있어.
자, 드디어 우리 형님이 가자고 하십니다. 자, 오늘 해루질은 여기까지. 자, 또 가서 한 잔 먹어야죠.
끝났다!
<laughs> 야, 다구 신났다.
끝났다! 끝났다!
내일도 또 갈 거예요?
네, 내일도 또 와요.
야, 다구 같이 안 갈래?
나 내일 돈가스 튀기러 와요.
아, 그래요.
어.
내일 다음에 보자 그럼.
나 돈가스, 돈가스 집 사장이요.
그래요. <laughs> 내가 먹으러 갈게.
어, 와.
응. 초고수 형님은 별로 못 잡았다고 했는데 개조개를 요만큼 잡으시고. 야, 우리 다구랑 나랑 요만큼 캤다. 아니, 그나저나 여기 낙지 귀한데 낙지랑 해삼도 보고 우리 나오는 길에 형님이 또 갱을 이만큼 캐셨어. 야, 다구야 한번 들어봐봐.
귀한 겨울 낙지.
그려.
이야.
어떻게든 내가 잡아준다 했는데 잡았지?
어.
내가 요 정도요?
하하.
<laughs> 야, 다구야, 나 난로 치우고 거기 앉을까?
음. 아, 이쪽 와.
그것도 괜찮지?
음.
응.
자, 오늘 메뉴는 개조개 샤브샤브다. 나 이거 우리 다구랑 우리 형님이랑 셋이 먹방 찍을게요. 야, 다구야, 이렇게 붙어있으니까 좋다.
음, 딱 좋네.
<laughs>
아유, 좋아, 그냥. 아유, 형님.
아, 이거
아이고.
오늘은 고생들 말고 많이 하질 못했다.
어. 아이고, 아니죠. 너무 재밌었는데요. 다구 한 잔 줄게. 음.
저 올해 올해 많이 못 잡으면 내년에 잡고.
<laughs>
이미 많이 잡은 것 같은데. <laughs> 이 맛에 다니는 거지.
음.
야.
한잔 하자.
자, 짠. <laughs> 이거 한 잔에 피로가 싹 갔다.
요거지, 요거. 오케이, 샤브샤브.
그래요? 한번 먹어볼까?
음.
한번 먹어보자.
야, 시금치도 먹고. 음. 그래서 개조개 샤브샤브 하는구나.
야,
그냥 한 입 먹으면 알겠네.
달다 달어.
음. 달다고?
음.
설탕 넣어서 그래.
왜? 설탕 넣었어요?
아, 너, 아.
<laughs>
<laughs> 다구는 와사비 안 좋아하나 보네.
음.
자줄게. 내일 나올라나?
응.
<laughs> 야, 지금 보니까 우리 가다구 재수씨가 엄청 고생하시네.
아, 넌 한 잔씩 더 해봐.
음, 지금 다 촬영해 주시고 계시고.
운전도 해야 해요.
운전까지? 성이 어떻게 되죠?
조.
조, 그럼 조대리님이요?
<laughs> 조.
<laughs> 우리 최대리를 능가하는 거 아니야?
큰일 나, 큰일 나. 음, 까면.
음, 개조개 봤더니 야, 손이 떨린다.
<laughs>
다구가 나 시켜가지고. <laughs>
저번 물 때 아주 다라이 팔 때는 아주 몸살 나 죽는 줄 알았지.
음, 난 없었지 근데.
<laughs> 힘들 땐 없더라고.
<laughs> 나는 뭐 다 보고 가.
<laughs> 김서방이 어제도 잡고 오늘도 잡고 거북손에 맞들렸어.
응, 음. 이거 툭 친다잉? 조심이야. 물 튄다잉?
이쪽으로 하자 그러면.
그래.
아유, 나 초장 딱 찍어서.
<laughs> 음, 맛있지?
야, 이거 조개살이네 진짜.
어, 약간 오징어 맛도 나나?
확실히 맛있다. 오징어 맛이 안 나는데 누가 오징어 맛이래요?
그래. 아유, 뺑스 형님!
뺑스 형님?
<laughs>
아 근데 맛있다. 이게 술안주 되겠다.
어.
나 형님이 아까 갱 잡고 있을 때 얼마나 잡을 게 없었으면 했는데 이미 잡아놨더만.
음. <laughs> 그러게.
한 망을, 개조개 한 망을 잡아놨어. 음.
그러니까 형님이 적게 잡은 거는 우선은 우리 그 조화통 만통이요.
음. <laughs>
<laughs>
살조개하고 바지락하고 개조개. 그리고 그 사람들 또 한 서너 사람 또 가르쳐 주느냐고 굴 하나 발견하면 이리 오라고 소리 질러서 이게 이런 거니까 이거, 이거 캐라고.
아. <laughs> 알지.
어, 내가 봤을 때는 개조개 요 야채 좀 더 넣고 간장 찍을 것도 없어.
음. 음.
음, 사모님이 담근 거거든? 이거 싹 올려가지고.
굴김치 딱 해서
음, 이게. 음,
야, 복스럽게 먹는다.
따봉 따봉.
알바가 먹으면 안 되지. 일어나서 빨리 일해.
아야, 먹어야 힘나지.
<laughs>
알, 알바도 먹어야 일인데, 아, 그런가?
그죠?
어.
알바도 먹여야 일, 먹여야 일하지. <laughs>
많이 위기해요. <laughs>
자, 나는 이제 이거 먹어야 되니까 이제 그만 찍을게요. 이 샤브샤브 이거 지금 하도 익어가지고 질겨져. 자, 다음에 또 봐요. 바이.
바이바이. 형님 이쪽이에요. <laughs> 이쪽이요. 갓 잡아서 싱싱해요. 회로 먹어도 회로. 야, 초장 딱 찍어가지고.
내장이래, 내장.
음, 기가 막혀불구만.
야, 다구야, 너만 먹냐?
아, 너도 하나 먹어라.
<laughs> 하나 줘봐, 먹여줘야 먹지.
<laughs> 먹여줘야요?
그럼.
에라이.
다 줘봐.
<laughs> 에라이.
<laughs> 아.
아, 잘 먹네 그냥.
어? 너.
맛있지? 그러니까 내가 회를 좀 먹자고 그랬잖아. 이게 맛있다고.
그래요? 난 초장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그런 줄 알았네.
내가 초장, 내가 초장파요.
<laughs>
<laughs>
자, 해삼. 야, 개조개 샤브샤브에 라면사리 넣었다. 요거랑 또 계속 마셔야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. 야, 다구야, 나 보고 싶었냐?
이거 고생 두 번 하면.
똑똑 소리 나야 돼.
아싸 내가. 어.
<laughs>
아싸야 좋구만.
진짜 끝.
끝.
<laughs> 바이.
바이바이바이. 바다에서 만나지요.
<laughs> 응.